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재판 시작, 법조계 일부에서는 백 퍼센트 유죄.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사백삼십사억, 에, 이것을 털어내야 되고 또 출마 금지가 오 년이 걸리게 되죠. 정치 생명에 아주 위태로운 정황이 되게 되는데요. 네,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이재명 유죄 확정 때는 대선 비용 사백삼십사억 토해내야, 네, 민주당은 긴장하고 있는 거고요. 에, 뿐만 아니라 오 년 동안, 에, 출마 금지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에, 정치적 사형 선고가 내려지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보게 되면은, 어, 뉴데일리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법조계의, 에, 이 변호사, 에, 법무법인 비트윈의 박진식 변호사는 이 대표가 언론 인터뷰와 국정감사에서 김문기 처장을 모른다고 한 발언은 자발적으로 이야기한 것인 만큼 명백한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요. 박 변호사는 국토, 국토부가 강요했다는 것도 상식선상에서 말이 안 될 뿐더러 강요했는지 여부는 입증도 너무 쉬운 일이다. 에, 그러면서 이 대표 측이 강요를 입증하지 못할 것이기에 백 퍼센트 유죄 판결이 나올 것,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박 변호사는 김문기 처장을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발언과 관련해서도 해외 연수를 같이 가서 골프친 사진 등이 존재하는데 상식적으로 모른다고 할 수가 없다고 언급을 했고요. 법무법인 아리율의 박성문 변호사도 고 김문기 처장의 유족 입장도 그렇고 유동규 씨가 심경의 변화를 갖게 된 것도 모두 이재명 대표의 그 발언 때문 아닌가. 검찰은 이 대표가 대장동과 본인의 관련성을 부인하기 위해 김 처장을 알면서도 모른다고 한 것을 전제로 수사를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백 변호사는 기소된 두 가지 혐의가 유죄로 판단된다면 백만 원 이상의 당선 무효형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에, 지금 이 허위사실 공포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중죄로 백만 원 이상 벌금형이 확정이 되면 당선이 무효가 되고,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은 이 대표는 오 년간 피선거권이 제한이 되는 것이죠. 네, 이러한 정황입니다. 네, 그리고 자신 또는 선거사무장 등의 죄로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형이 확정된 사람은 반환 보전받은 금액을 반환해야 한다. 네, 그래서 이제 사백삼십사억의 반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법조계에서는 백 퍼센트 유죄를 확, 예, 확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네, 민주당 법률위 공동위원장인 김승원 위원인 예, 허위 사실은 명확히 사실관계가 구분돼야 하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점, 예, 그리고 국토교통부의 협박성 압박이 있었다는 개인적 견해는 맞다 아니다로 나뉠 수 없다며 유사 사례인 오세훈 서울시장의 생태탕 사건은 불기소한 검찰이 왜 이 대표 건은 기소했는지 의문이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김문기 전 처장의 그 가족들 발언, 에, 그리고 유동규, 에, 유동규, 유동규 씨의 또 발언들, 복잡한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에, 검찰 입장에서는 에, 이 사건에 대해서 에, 강하게 치고 들어가면서 앞으로 또 대장동이라든지 위례 신도시, 에, 또 대북송금, 에, 또 성남에프씨 관련해서 계속 이제 끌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 되죠. 네, 그러다 보면 에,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위기가 또 찾아온 그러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